네, 그럼 지금부터 브라운앤프렌즈 기념메달 공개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조폐공사 조용만 사장님, 그리고 조폐공사 명예홍보대사이자 우주스타 손담비님, 그리고 오늘 행사의 주인공 라인프렌즈의 브라운님 함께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 부탁드리겠습니다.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차렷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주화 및 도포미 메달 사업을 추진해왔으며 K-팝, K-드라마를 넘어 캐릭터까지 다양한 주제의 기념 메달 사업을 추진하고 대한민국 대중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고 있습니다. 명실상부한 글로벌 캐릭터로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국조폐공사는 작년 유월부터 본 사업에 착수했고 일 년 육 개월간의 개발 기간을 거쳐서 오늘 이렇게 그 제품을 선보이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업들에 대해서 좋은 아이디어와 지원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다음 순서는 브라운앤프렌즈 공식 기념 메달을 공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브라운 축하해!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드디어 공개된 메달입니다. 네, 조폐공사의 기념 주화와 또 라인
네, 안녕하세요. 손담비입니다. 오늘 이렇게 즐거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한국조폐공사에서 일 일 인턴을 하면서 화폐 디자인 작업에 참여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화폐 속의 주인공이 되는 재미있는 경험을 하게 됐는데, 브라운과 친구들이 실제 메달과 주인공이 된다는 것이 의미가 되게 큰 것 같고요. 추억으로 남은 역사적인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브라운 앞으로도 전 세계 속에서 많은 친구들에게 희망과 즐거움을 주는 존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파이팅 하시고, 그리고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